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자국에서 열리는 아시안게임인지라 당연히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절치부심하고 있는데요.
이건 기회야.
중국 언론에 따르면 아시안게임 메달권인 최소 4강을 목표로 하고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98년 이후로 무려 25년 동안이나 오르지 못했기 때문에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까볼까?
그래도 홈 어드밴티지 버프를 받는다면 가능할지도 모르겠네요. 이런 중국과 우리나라가 아시안게임을 앞두고 평가전 2연전을 가진다고 하는데요. 이미 U20 아시안컵 8강 중국전에서 시종일관 더티 플레이를 선보인 건 물론이거니와 소림축구를 시전했던 게 불과 얼마 전이라 중국 축협에서 먼저 요청했다고는 하지만 굳이 소림축구 유망주들과 두 경기나 가질 필요가 있나 싶네요. 아무튼 우리나라와 붙을 중국 아시안게임 대표팀 멤버를 살펴보면 14억 중국이 기대하는 유망주들이 총 집합되어 있습니다. 먼저 최후방에는 현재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소속으로 중국 최고의 유망주 골키퍼로 불리는 리아오가 있는데요. 쉬신 이후로 역대 두 번째로 꼬마에 입성한 중국 선수가 됐으며 중국의 오블락을 노리고 있다고 하네요. 수비 라인에는 카타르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붙박이 센터백으로 뛰었으며 중국 축구 수비의 향후 10년을 책임질 주첸지에 중국의 김민재를 꿈꾸고 터키로 날아갔지만 이제서야 출전 기회를 조금씩 부여받고 있는 우샤오충 두 명이 만리장성을 구축하고 있네요.
넌 못 지나간다.
또한 미드필더 라인에는 워크퍼밋 발급이 되지 않아 1군 데뷔는 못하고 울브스 U21 팀에서만 있다가 중국으로 복귀한 다이웨이준, 중국이 기대하는 특급 유망주 타오치앙롱, 그리고 공격진에는 스페인에서 유럽물 먹고 돌아간 허샤오커와 가디언지 선정, 넥스트 제네레이션 2020에 포함됐으며 스위스 리그의 그라스호퍼로 이적했던 지아보얀이 있죠. 물론 별거 없어 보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중국 내에서는 A대표팀에서 볼 가능성이 높은 차세대 유망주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지게 띄우는 중국 언론과는 달리 중국 축구 팬들은 어차피 노답 경기력일 게 뻔하기에 별 기대를 하지 않고 있는데요. 유망주 황금세대임에도 뭔가 무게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우레이와 장리펑이 와일드카드 후보로 거론되긴 했으나 우리나라 외에는 굳이 아시안게임에 와일드카드까지 써가면서 차출하지는 않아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워 보이네요. 과연 중국이 목표치인 아시안게임 4강에 오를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우리나라와 맞붙게 될 소림축구 유망주 황금세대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